예레미야 사십삼 장 전체 일 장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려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말들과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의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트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사랴와 요하난을 비롯한 유다 땅에 남겨진 사람들은 자신들을 보호하고 관리하고 감독할 임무를 부여받았던 바벨론에 의해 임명을 받았던 총독 그다랴가 이스마엘 일당으로부터 살해당한 다음 엄청난 불안감에 휩싸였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의 목자, 자신들의 보호자가 사라졌던 것이죠. 자신들의 안전을 더 이상 누군가로부터도 보장받을 길이 없었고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살해한 일에 대한 불똥이 자신들에게 튈까봐 바벨론 왕이 그다랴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자신들에게 있다고 판단한 나머지 군사들을 이끌고 자신들에게 복수하러 쳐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이들이 유다 땅에 남아있게 되면 이런저런 이유로 상시 신변의 위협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뭔가 의지하고 기댈 나무, 기댈 언덕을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그 당시 바벨론과 장을 겨루었던 강대국 애굽이란 곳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히 백성들로 하여금 애굽에 절대 내려가지 말 것을 앞장 사십이 장에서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만약에 내려가지 말라고 했음에도 그 말씀에 그들이 불순종해서 너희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라는 엄청난 재앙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누누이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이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이렇게 예레미야가 말씀하죠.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다름이 아닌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통해 그다랴가 죽은 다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청해서 동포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바벨론으로 함께 내려가야 하는지, 아니면 애굽과 같은 다른 안전한 다른 나라로 망명을 떠나야 하는지, 아니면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있으라 하신 그 유다 땅에 남아 있어야 하는지에 대한 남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자신들을 향한 분명한 뜻을 물어본 것에 대한, 예레미야를 통해 물어본 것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의중을 간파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뜻대로 순종하겠다고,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순종하겠다고 공개적으로 맹세까지 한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고 난 후부터는 그 뜻대로 순종할, 그 뜻대로 순종하고자 마음이 화장실 갈 때와 올 때 다른 것처럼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린 것이죠. 백성들은 아마도 하나님께 물어보기도 이전에 애굽에 내려가고자 하는 마음의 결단이 이미 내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 그분의 뜻을 물어본 것은 구색을 맞춘 것이죠. 일종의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서 하나님께는 물어봐야 되지 않겠나. 마땅히 밟아야 하는 통과 의례, 절차를 밟은 것일 뿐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겸손히 그 뜻을 물어보는 예의를 차리는 것처럼, 격식을 차리는 것처럼 그 이상의 그 어떤 의미도 없는 일이었던 것이죠. 우리의 뜻은 이러한데, 하나님, 우리의 뜻은 이러한데 한번 하나님의 뜻은 어떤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뜻과 자신들의 맞으면, 하나님의 뜻과 자신들의 뜻이 맞으면 다행인 거고 감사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실행에 옮기려던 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자신들의 뜻과 달리 나타나자 자신들의 의견을 끝까지 고수하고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들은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거짓말이라고 호도하기까지 합니다. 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데 아무 영향을 끼칠 수 없었던 생사람까지도 잡죠. 바룩. 바룩이 예레미야를 부추겨서 유다 땅에 남은 백성들을 모조리 바벨론에 넘겨 죽이고자 한다는 억울한 누명까지 바룩이 씌우면서 가짜 뉴스까지 퍼뜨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백성들로 하여금 여론몰이를 해서 결국 모든 백성들을 이끌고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아예 물어보지나 말 것이지, 물어보고 난 후에도 자기의 뜻을 절대 굽히지 않는 이 어처구니 없는 백성들의 행동을 보십시오. 이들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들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 고집대로 행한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와 더불어 다르지, 별반 그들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피곤함을 무릅쓰고 쏟아지는 잠을 억지로 참아가며 매일같이 새벽을 깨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또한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의 각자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기까지 하고 알 수가 없어 염려가 되어서, 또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오늘 하루 주어진 하루의 일상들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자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혹 여러분 유다 백성들과 같은 마음을 품고 이 자리에 나오고, 나온 것은 아니시겠죠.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 뜻은 이러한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다고, 만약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전혀 다른 상반된 것이라 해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셔도 난 내 길을 가련다. 내 뜻을 절대 굽히지 않을 생각이십니까? 그렇다면 이 새벽같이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기도는 우리의 뜻과 욕심을 더 강화하는 도구로 전락, 전락할 수밖에 없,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부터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첫 시간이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께 나와서 드리는 모든 기도의 시간들이 의미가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드리는 이 기도에 무슨 말씀을, 무슨 응답을 하시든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 질문에 무슨 답변을 하시든지, 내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 상황에 비추어 봤을 때는 전혀 납득이 되지 않고 이해가 될 수 없는 그런 뜬금없는 말씀을 하셔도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그대로 순종하겠다는 마음을 품고 이 자리에 나와야 이 새벽 시간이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 전혀 상관하지 않고 내 뜻을 고집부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아닙니다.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부디 바라옵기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 앞길도 훤히 다 보고 계시면서 너무나도 내 길을 잘 아시는 하나님, 그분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면서 그분이 어느 길로 나를 이끄시든지 뭐라고 말씀하시든 그대로 순종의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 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유다 땅을 떠납니다. 그리고 애굽 땅 다바네스라는 곳으로 거처를 옮기죠. 이 다바네스는 나일강 삼각주 비옥한 지대 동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이 도시는 십이 미터 높이에 달하는 성벽이 둘러싸고 있었고요. 여리고성처럼. 그리고 성 안에 풍부한 식수를 제공하는 깊은 우물까지 있어서 적군과의 오랜 전쟁 가운데서 더 버틸 수 있는 천혜의 요새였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유다의 남은 백성들은 이 다바네스 지역이라면 또 애굽의 군사력이라면 충분히 자신들을 위협할지, 자신들을 위협할지도 모르는 바벨론의 공격쯤은 거뜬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이곳이라면 자신들이 전혀 신변의 위협을 전혀 느끼지 않고 안전하게 오랫동안 거할 수 있는 곳이라 그렇게 여긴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다바네스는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인 안전한 곳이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이 풍부하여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곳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황폐한 곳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그곳은 우상숭배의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유다의 죄악들을 지적하시면서 이스라엘 나라와 유다 나라가 멸망한 것도 다름 아닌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죄로 인한 결과였다는 사실. 백성들은 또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왜 너희 백성들은 내가 그렇게 가지 말라고 한 애굽이라는 이방 땅으로 가서 거기서도 우상을 섬기고자 하느냐, 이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 불순종해서 애굽으로 내려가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고 살고자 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큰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사십삼 장, 사십사 장에 더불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뒷장에 사십사 장, 사십사 장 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유다 백성들이 그곳에 내려가지 않았어도 그곳은 이미 하나님께서 멸하시기로 계획하신 땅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안전을 위해서 애굽 땅을 선택했지만 하나님은 애굽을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신변의 위협을 당해서 안전을 위해서 내려갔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멸하실 것이라고 하니 백성들은 한마디로 멸망할 땅으로 잘못 나아간 것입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의 모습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 롯이 많은 소유로 인해 삼촌 아브라함과 갈라서야 했을 때 자신에게 먼저 선택권이 주어졌음에도 어떤 땅을 선택합니까? 물이 넉넉하여 여호와의 동산, 즉 에덴 동산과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애굽 땅과도 같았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너무나도 풍성해 보였던, 풍요로워 보였던 소알, 즉 소돔 땅을 롯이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곳 소돔 땅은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너무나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끔찍이 싫어하시는 동성애와 같은 혐오스러운 죄악들이 넘쳐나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을 멸하고자 누누이 말씀하셨던 땅이었습니다. 롯은 소돔성의 그 풍요로움에 취해서 그곳에 아주 눌러 살려고 안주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죠. 도중에 전쟁이 위기를 만나 포로로 잡혀가기도 했지만 삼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겨우겨우 살려내시고 구출되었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종의 경고의 말씀을 하신 것이죠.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롯아. 속히 깨닫고 그곳에서 떠날 것을 촉구하셨지만 그 경고 사인을 무시한 채 아주 눌러 살고 있는 그에게 그 두 딸까지 그곳에서 시집을 보낼 정도로 아주 그곳에 정착하기로 마음먹은 그에게 하나님은 그 땅에 엄청난 재앙을 내리시죠. 그가 살고 있던 도시 전체에 심판의 불을 내리셨고요. 그리고 그는 결국 어떻습니까? 그동안 애지중지 모았던 재산은 물론이고 그가 사랑하는 가족, 아내는 소금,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고 두 명의 사위를 한꺼번에 잃고 그와 두 딸은 겨우겨우 목숨만 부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 딸이 마음 놓고 편히 지낼 수 있는 안전지대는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안전지대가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정착했던 애굽의 다바네스처럼 우리 눈에 보기에 정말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이 풍요로워 보이기까지 하는 그러한 땅이라 할지라도 롯이 바라보았던 소돔성처럼 난공불락의 요새 튼튼한 성벽이 든든히 지키고 있는 곳이라 하더라도 먹을 것과 마실 것이 풍부한 그런 곳일지라도 아무리 우리 눈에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가 살기에 만족스러운 곳이다, 평안한 곳이다, 안전한 곳이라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믿기 때문에 영적으로도 그곳이 어떠한 곳인지도 살펴야 한다는 것이죠. 안전이 보장되어 있지도 않고 먹을 것과 입을 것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는 광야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나와 함께 거하실 만한 곳인지를 먼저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악이 가득한 곳이라면 그곳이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곳이라 해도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 없다는 사실, 하나님의 진노만 쌓여질 뿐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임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어서 돌이켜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가라 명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끄시고 친히 인도하시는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속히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옵기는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새벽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로 향하든 그 뜻대로 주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그분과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걸음을 보호하시고 그 길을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그 걸음 가운데 함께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의 온전한 뜻을 하나님께 묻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